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실 야구장입니다. 지금부터 이천구 시즌 마구마구 프로야구 엘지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의 팀 간 십삼 차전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그 좌투수가 나왔기 때문에 아, 김민재 선수가 이 번으로 하고 염경엽 선수가 빠졌고요. 그 자리에 이양기 선수가 오늘 먼저 출장하게 됐습니다.
올 시즌 방어율이 육 점 이칠입니다. 열다섯 경기 나왔었어요. 삼 승 육 패 육십육 이닝 투구를 했습니다.
최근에 타격이 잘 되는 엘지 트윈스이기 때문에 새로운 얼굴은 보이지 않고요.
네.
이런 타선으로 고정적으로 갔을 때 선수들이 아, 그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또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방어율이 이 점 육육, 현재 방어율 부분 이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어, 적응을 하지 못하다가 적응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자, 이범호 계속 뻗어갑니다. 자, 큽니다. 넘어갔습니다. 이범호 선수의 솔로 홈런. 올 시즌 본인의 십육 호 일 대 영 앞서갑니다. 현재 홈런 부분 공동 오 위였는데 오늘 솔로 홈런, 자, 이범호 선수가 대포를 만들어주네요.
네, 그렇습니다.
타격감을 지금 살리고 있는 거죠.
네, 오히려 부상 전보다 더 좋은 페이스입니다.
네. 자, 좌측입니다. 자, 좌측 크다! 크다! 넘어가느냐? 넘어갔습니다.
어, 이거 지금 어, <laughs>
야, 이거 뭐 좌측 상단 맨 위에 꽂히는 솔로 홈런. 올 시즌 본인의 십이 호. 자, 네 경기 연속 홈런 기록을 했습니다. 김태균 이 대 영.
와, 지금 이 홈런 장외로 넘어갈 뻔했네요.
예. 자, 이범호 선수가 홈런, 김태균 선수가 홈런. 홈런 부분 단독 삼 위입니다. 자, 좌중간입니다. 좌중간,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좌중간에 안타. 일 루 주자 이 루 돌아왔고 삼 루로 삼 루까지 갑니다. 주자 일, 삼 루 진루타. 이 강준욱 선수가 초반에 이렇게 얻어맞은 적이 없었는데 현재까지 스물네 개 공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 높게 떴고요. 이번엔 내야 플라이, 이제 외야 쪽. 자, 중견수, 자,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잔루 일, 삼 루. 그러나 이범호 선수의 솔로 홈런, 예, 김태균 선수의 솔로포. 그래서 이 대 영으로 한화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중전 안타입니다. 중전 안타. 이범호 선수가 이 타수 이 안타. 자, 멀티 안타.
아,
스트레이트 볼넷. 또 원쓰리 볼입니다. 자, 만루입니다. 만루. 우측이죠. 우익수, 우익수 정민입니다. 잘 노는 만루.
원인원 제삼 구. 자, 우측입니다. 자, 우측 뻗어간다. 자, 큽니다. 크다. 넘어갔습니다. 솔로 홈런 이 대 일. 올 시즌 본인의 이십일 호. 이게 유원상 투수에게도 홈런 두 방을 뽑아냈군요, 올해.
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높은 공이 불안하다 불안하다 했는데 결국은 홈런으로 이어지고 마네요.
예. 그렇습니다. 자, 페타지 선수의 우월 솔로 홈런. 초구째입니다. 자, 좌측에 높게 뜹니다. 자, 크다! 넘어가느냐? 홈런! 아, 또 초구 홈런이 나왔네요. 올 시즌 본인의 십일 호! 이 대 이 동점! 아, 조인성 선수의 초구 홈런이 터지네요.
자, 지금 초구 초구 얘기를 했는데 <laughs> 결국은 또 초구의 장타를 허용하고 맙니다. 음,
자, 이번에 스탠드 중단에 떨어지는 대형 홈런 조인성 선수의 동점포가 터졌습니다.
공중문 투수가 올라왔을 때 그 경기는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투수 로테이션이 굉장히 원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어, 이번에 발에 맞았어요. 자, 이번에도 높게 뜨죠. 자, 파울 지역. 자, 쫓아갑니다. 잡아내느냐? 잡았습니다. 파울 플라이 아웃. 네, 이범호 선수가 파울 플라이 아웃. 조금 더 엘지로서는 이제 좋은 분위기고요.
자, 지금 김민재 선수의 주루 플레이가 지금 삼 루 파울 플라이에 일 루 주자가 이 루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예. <laughs> 예. 어허, 바깥쪽에 볼입니다. 자, 우중간입니다. 자, 우중간! 우중간에 안타입니다. 이 자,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이 루타 이 타점 삼 대 이. 한화가 한 점 앞서갑니다. 어, 김태완 선수의 우중간의 안타. 이 루타. 네, 송광민이 오늘 중계 플라이. 유격수로 잡고, 자, 일 루로 던집니다. 아웃. 아웃, 이거 투수가 나왔네요. 자, 그러나 한화가 이제 한 점 앞서갑니다. 또 원쓰리에서 오 구입니다. 자, 볼넷 베이스 온 볼스. 자, 번트 됐어요. 괜찮습니다. 보내기 성공. 생번트 조인성. 주자는 이 루까지. 자, 투수가 양훈 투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올 시즌 방어율이 삼 점 육구입니다.
일 루간 빠집니다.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갑니다. 주자는 일, 삼 루 원투. 자, 좌측입니다. 자, 좌측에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입니다. 좌익수 잡고 태급. 자, 홈으로 홈인. 삼 대 삼 동점. 희생플라이 일 타점 아고이펙. 다시 경기는 원점. 자, 경기가 다시 시작인데요. 자, 빗맞은 타구죠.
아, 이거 내안타 되겠는데요?
자, 일 루에 세이프 됐습니다. 세이프. 안타. 자, 일, 이 루. 초구 때립니다. 아, 이거 글러브스로 직선 타구. 그대로 빨려 들어갑니다.
자, 양훈 선수가 결국은 유원상 선수의 그 볼넷 내보낸 거 한 점을 지켜주지 못하고 결국 동점을 만들고.
자, 삼 루간 빠집니다. 안타입니다. 삼 루간 빠져나가면서 안타. 어, 큽니다. 자, 뻗어간다. 자, 크다. 자, 중견수 넘기느냐? 넘어갔습니다. 투런 홈런. 박병호 선수의 투런 홈런. 오 대 삼. 역전 투런포. 올 시즌 본인의 육 호가 터졌습니다. 야, 여기서 역전 투런포가 나오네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박병호 선수와 이 직구 승부.
예. 자, 투수가 바뀌었습니다. 정찬헌 투수로 교체가 됐고요. 원나싱. 자, 중견수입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자, 삼 번 타자 이범호 선수와 대결입니다. 자, 초구 때립니다. 삼루수가 잡고, 자, 일 루 아웃. 일 루로 던지지 못합니다. 자, 일 루간 빠집니다. 안타입니다. 우측에 안타.
자, 한윤석 대주자가 나왔고,
자, 삼 루간 빠졌습니다. 안타입니다. 삼 루. 자, 홈으로 홈인. 이 루자 홈인 됐고요. 자, 점수는 한 점차 오 대 사. 이대형 선수의 적시타 일 타점.
이제는 지켜야 되는 상황인데 역전주자까지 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어허, 뒤로 빠집니다. 이런 일입니까? 주자는 이, 삼 루.
아, 결정적인 실수가 여기서 나오는데요.
어, 이거. 네, 김태완 선수가 빙글씩 웃고 있는데. 자, 볼넷 출루. 자, 만루가 됐습니다. 만루 상태. 헛스윙! 삼진 아웃. 야, 투구 때립니다. 자, 좌익수입니다. 박용택 잡아냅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오 대 사로 엘지의 역전승, 일 승 추가 삼십칠 승 사십이 패 삼 무가 됐습니다.